이어서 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주요 지금 기업에 대한 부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 지금 나스닥이 굉장히 또 빠졌죠. 하지만 지금 주요 종목들 보시면은 올라간 종목들도 많이 보인다 라는 대목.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게 금융주가 날라갔죠. 지금 거의 4%. 그래서 금리 인상에 대한 여파가 지금 제대로 반영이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JP모건이라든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시티은행, 이런 부분들까지 굉장히 또 올라왔고, 앞으로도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은 가속화가 될 테니까 뭐 두 번, 세 번 계속 올리겠죠. 올린다라기보다는 그동안 빠진 건 이제 메꾼다라는 개념인데, 인플레에 대한 이슈가 미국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걸 잡기 위한 노력이 크다. 그래도 이제 미국이라는 사회는 또 이제 월급은 올라가죠. 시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고용 지표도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또 이제 오미크론 확진에 대한 부분들, 요게 또 큰 변수로 나오고 있어요. 오늘 또 100만 명에 대한 부분들, 눈만 뜨면 뭐 그냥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뭐 지금 화이자 경구용 나왔다, 뭐 오미크론 영향 아니다, 이런 얘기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럴 수 있나요? 스타벅스 같은 경우도 백신 안 맞으면은 뭐 이제 안 된다, 의무화 시켜야 된다, 이런 대목인데, 그럼 백신 안 맞는 사람들은 그만둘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백신 맞고 다시 취업을 할지 이것들도 추이를 좀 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오늘 나스닥을 중심으로 상당 부분 빠졌다. 일단 어제 또 워낙 강하게 또 올라갔었는데 이제 조정을 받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온 국민의 관심사는 또 테슬라 아니겠습니까? 테슬라가 어제는 14% 정도 올랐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좀 빠졌다. 지금 4.18%. 그래도 1100슬라는 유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전히 뜨겁고, 이럴 때 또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지금 떨어졌을 때 모아가는 거. 하여간 주식은 떨어졌을 때 사야 되지, 올라갈 때 사면은 이거는 뭐 별로 재미없다. 그래서 공포에 살아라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너무 쫄지 말고 이렇게 우량하고 좋은 종목들은 일단 조금씩 담가 보는 게 지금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그때 900슬라 때도 이제 기회가 있었었죠. 그래서 쭉 올라갔는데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다. 그리고 이제 GM 또 포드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11%, 7% 이렇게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테슬라 니네만 가냐? 아니죠. 그래서 미국에서도 실질적으로 전기차 정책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드라이브가 걸리고 있다. 그래서 일단은 전기차 가면 또 배터리 또 따라가겠죠. 그래서 우리 지금 배터리 기업들이 얼마나 지금 중국 거에 비해서도 효능을 발휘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지금 차이나 전기차, 지금 닝더스다이라든지 CATL, 또 이제 비야디, 니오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또 강하게 달리고 있다. 그래서 우리도 선제적으로 대응이 들어가야 되지 지금 너무 늦다 라는 대목들, 요런 대목들 있죠. 그래서 산업 전반적으로 뭘 어떻게 해서 키울 것인지 지금 못 하는데 내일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지금 당장 일단은 문재인 정부는 지금 이렇게 끝나가는 것 같죠. 그래서 별다른 뭐 이런 정책적인 부분은 없는 것 같고, 차기 대권 주자들에 대한 발언이 중요하다. 앞으로 경제를 뭘 어떻게 살릴 건데, 이에 대한 디테일, 구체성, 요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말은 뭐 키우겠습니다, 뭐 하겠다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뭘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떻게 해서 뭘 올릴 것인지, 그리고 언제 시행할 것인지, 그래서 공약이라는 게 말해놓고 안 하면 그만 아니겠습니까? 안 되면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 굉장히 또 크고, 지금 전기차라든지 배터리 못 잡으면은 우리 사회가 어려워질 수도 있겠다. 지금 현대 기아가 뭐가 없어요. 그래서 요 대목 있고, 또 이제 엑손모빌 오늘 또 3.7%, 또 이제 쉐브론도 1.8%, 에너지 가스 관련한 부분들이 많이 올랐어요. 또 이제 이오스도 4.6%, 그래서 지금 에너지주들의 강세, 또 이제 워낙 또 춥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원자재가 폭등, 에너지 대란에 대한 부분들 이어지고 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뭐 이런 주요 종목들은 어제 좀 올리고 오늘 좀 빠졌다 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금년도는 옥석 가리기, 누가 정말 진짜 돈을 벌 것인지, 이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그 안심하는 차원에서 이런 빅테크에 대한 매수가 많이 있죠. 그래서 많이 매수할 필요는 없고 종목을 압축해서 들어가시는 게 좋다. 그리고 이게 좀 위험해 보인다. 그러면 ETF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계속 안내해드리는 지금 이런 빅테크 ETF 안내해드리고 있죠. 또 이제 지수를 따라가셔도 되고, 뭐든지 연금저축, ISA, IRP 계좌를 통해서 지금 매수를 하셔도 좋고, 이에 대한 부분들을 이행하는 게 중요하겠죠. 머릿속에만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움직여야 내 자산이 올라간다. 이렇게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충전으로 1000km 달리는 벤츠 전기차 컨셉트카 비전 EQXX, 전기차 주행거리 전쟁 불부터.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전기차가 많이 나올 텐데 지금 첫 번째는 가격이 싸야 되겠죠. 그래야 대중화에 성공을 한다. 두 번째는 오래 가야 되겠죠. 전기차 타보신 분 아시겠지만은 이거 타고 나서는 지금 전기 언제 충전하냐 이 생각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너무 지금 빨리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이제 시내에서는 다닐 만한데 시외로 어디 고속도로 타고 나가기는 상당히 부담스럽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주행 거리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벤츠가 이에 대한 부분들을 끌어갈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에 대한 전쟁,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다. 그래서 이거를 누가 구현을 할 것인지 이에 대한 지금 경쟁력이 중요하다고 보여지고, 뭐 이제 테슬라를 중심으로 해서 올해는 전기차 지금 박 터지는 전쟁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 대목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소 6개월 발 뻗고 잔다. 무섭게 오른 반도체. 올해도 살아나는 월가. 그래서 지금 골드만삭스에서도 메스론, 또 온세미 AMD, 울프스미트, 그래서 이 개별 종목에 관심을 가져두시라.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이게 지금 속스죠. 지금 우리나라에도 상장이 돼 있는데 굉장히 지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11월부터. 그래서 반도체는 뭐 산업의 중심이고, 앞서 지금 또 로비 들어간다라고 안내해 드렸죠. 예, 로비라는 것이 지금 이제 합법화돼 있고 로비스트라는 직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부분들, 특히 이제 유대인들이 이런 것들을 잘하죠. 돈이 많다 보니까 결국은 이런 식으로 또 끌어간다. 그리고 이제 기술력이 바탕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앞으로 우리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굉장히 또 긴장을 해야 된다. 지금은 초격차지만 이게 또 따라올 수도 있다. 그래서 더 격차를 벌려나가는 전략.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만으로는 안 된다. 비메모리, 팹리스, 파운드리 다양하게 가져가야 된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일단은 자율주행, 전기차, 메타버스, 지금 요게 이제 3대 축이고, 이로 인해서 반도체에 대한 지금 수요는 늘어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여전히 매출은 좋을 것이고, 이에 대한 지금 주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다. 근데 특이하게 지금 우리나라만 잘 못 가고 있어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데 대체 얼마나 올라야 더 많이 올라가는지, 일단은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고, 일단 분기 매출을 또 봐야 되겠죠. 매출 나오고도 계속 안 갔었는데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 대대적인 지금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 지금 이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아예 지금 못 가고 있죠. 근데 반도체에 대한 쓰임새는 커지고 있고 앞으로 AI 인공지능까지 겹쳐가지고 이 쓰임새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종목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삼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요때 지금 12만원 간다고 기사 막 도배되고 했었는데 요때 지금 꼭지에서 다 물렸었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 빠졌다가 지금 올라가는 추세다. 지금 외국인들이 하루도 안 빠지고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0만원까지는 갈 것이다. 이런 부분들 나오죠. 그래서 10만원까지 언제 가냐, 지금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 봐도 이제 좋은 종목이죠. 좋은 종목이고 얼마나 밀어 올려줄 수 있을지, 이에 대한 부분들 4분기 실적이 좀 나와 보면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요래 보여지고, 반도체, 하이닉스, 문제없이 잘 움직일 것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프랑스에서 새 변이 IHU 발견, 백신에 강하고 전파력이 높다. 그래서 지금 델타 변이가 있고 오미크론이 있는데 지금 또 프랑스 남부 지역에서 지금 왔다라고 하죠. 그래서 남부 지역이 이제 아프리카하고 또 맞닿아 있다 보니까 타고 올라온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의학 논문을 통해서 변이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카메룬 지역 여행을 사람으로부터 지금 마르세유 지역 내 12명에게 전파가 됐다. 예. 그래서 백신 회피성이 강한 지금 성질이 있고 전파력이 다 강한 지금 N501Y를 포함해서 유전자 돌연 변이를 46개 보유한 것으로 분석이 됐다. 그래서 돌연변이란 유전자 염기서열이 바뀌는 것을 뜻한다. 그래서 지금 이 새로운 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유럽 내 상황이 지금 만만치가 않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뭐 100만 명 지금 확진됐는데 그 이상으로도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 뭐 독감인데 뭐 호들갑스럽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독감인가요? 지금 사시사철 이렇게 나오고 있고 지금 면역이 약한 사람들이 지금 이거에 대한 감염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방역에 대한 부분들, 이에 대한 인식 중요하겠죠. 그래서 나 아니면 되겠지 이런 방식이 아니라 같이 살기 위해서는 동참해야 되고, 정부에서도 백신을 막 맞으라고 하는데, 글쎄요, 지금 이에 대한 설득력이 상당히 부족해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이제 WHO에서도 계속 지금 강조를 하고 있죠. 이거에 대한 백신 양극화에 대한 경고, 그리고 앞으로 이걸 어떻게 나눠 쓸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 이것도 중요하고, 지금 너무 풀어지면은 이것도 확산세가 커진다. 우리나라도 거리두기 완화했을 때마다 굉장히 또 확진자가 확 올라갔었죠. 그래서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중요한 가운데 지금 이제 치료제가 나와줘야 어느 정도 잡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화이자 경구용이 있지만은 아직은 검증이 다 안 됐고, 지금 또 새로운 변이가 나왔는데 언제 또 임상 들어갑니까? 그렇기 때문에 경구용이 능사가 아니라 앞으로 어떠한 변이가 나와도 칵테일 지금 치료제를 만들어서 대응이 가능한지, 어떠한 것이 나와도 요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지원과 또 이제 이런 또 임상환자 모아주는 거, 이런 것들 지금 굉장히 또 도와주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만전을 기해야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아니면은 뭐 올해도 이렇게 또 흘러가겠죠. 내년도 또 그렇게 흘러가겠죠. 그래서 이게 언제 끝날 것이냐. 그래서 뭐 치료제 나오면 끝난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지금 이게 언제 다 보급이 될지도 모릅니다. 또 새로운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부분들 국가적으로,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또 이제 기업이 만들고 있는 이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중요성은 증대될 수밖에 없다. 요 대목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